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예, 우리 구독자님도 안녕하시죠? 아, 요새는 봄이 돼가지고 이제 좀 사람들이 이 난초를 분갈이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간들이 이렇게 많이 나지를 않기 때문에 시간 날 때마다 분갈이를 이삼십 개씩 이렇게 매일 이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그것도 잘 이렇게 며칠 날 며칠 날 날짜를 쓰셔서 관수를 할 때도 그렇고 약을 살포하실 때도 그 날짜를 보시고 금방 하고 또 금방 주면 약해가 좀 독하니까 약해는 안 가더라도 조금 독하니까 난초가 몸살을 좀 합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이십 개 삼십 개씩 하시는 선생님들은 날짜를 거기다 써서 이렇게 밑에다 조그맣게 써놓으면 나중에 이렇게 판별하기가 좋습니다. 예, 오늘은 이벤트로서 이벤트로 저렴한 가격으로 한번 이벤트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예, 오늘은 열 종인데, 열 종인데 제가 경매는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가격 제시인데 이벤트로 저렴한 가격으로만 한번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자, 일 번은, 에, 일 번은 삼 반입니다. 삼 반 이렇게 보시면 삼 반이죠. 삼 반 한 촉. 뿌리는 다 좋습니다. 뿌리는 다 좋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뿌리 시원찮은 거는 판매를 안 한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얘네들이 몸살일까봐 또 오늘 쏟았다가 또 이렇게 덮었다가 또 내일 또 이렇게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려면 두 번씩 벌써 쏟았다 덮었다 하면 얘들이 몸살을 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얘들은 제가 뿌리를, 에, 제가 이렇게 확인한 것을 전부 다 얼마 되질 않기 때문에 며칠 안 되기 때문에 뿌리는 제가 장담합니다. 뿌리가 시원찮으면 절대 보내드리지 않는다고 제가 약속을 했죠. 예? 그리고 뿌리가 시원찮으면 제가 뿌리 사진을 찍어서 미리 보내드립니다. 뿌리가 건강하면 제가 그냥, 그냥 택배 배송을 하고 뿌리가 시원찮은 애들만 선생님들한테 사진을 찍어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은 이렇게 보시면 삼 반, 입변 삼 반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죠. 까랑까랑하고 입변 삼 반. 얘는 이렇게 제가 그냥 판매가 오만 원입니다. 판매가. 그리고 오늘 미리 말씀드리지만 오늘 여덟 시까지입니다. 여덟 시 지나면 판매를 안 씁니다. 얘들은 다 내리니까 여덟 시 안쪽으로 구입을 하셔야지 여덟 시 넘어가면 판매를, 판매 완료로 저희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벤트이기 때문에 깜짝 이벤트로만 해드리는 겁니다. 예. 자, 일 번, 일 번 삼 반, 일 번 삼 반 다 이렇게 문의가 잘 들었어요. 문의가 잘 들었는데 오만 원인데 출발가가 아니고 지시가, 가격 제시가가 오만 원.
자, 이 번. 이 번도 삼 반입니다. 자, 삼 반. 자, 이렇게 무늬는 이렇게 잘 들어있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대로 무늬는 잘 들어있어요. 어, 이 일 번은, 어, 키가 한 십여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십이 센티미터, 십삼, 십이, 십삼 정도 되고, 입변 땡땡하고요. 옆면폭은 영 점 칠, 영 점 칠에서 영 점 칠오 정도 되겠습니다. 영 점 칠에서 영 점 칠오 일 번. 자, 이 번은 이렇게 삼 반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삼 반이 이렇게 끄트리가 얘는 조금 소멸되고 했는데, 자, 이렇게 잘 들어있죠. 어, 옆면폭은 얘도 영 점 칠오에서 영 점 팔, 영 점 칠오로 보면 되겠습니다. 얘도 영 점 팔까지도 나오겠네요. 자, 키는 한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구에서 십 센티미터. 자, 이 번. 자, 이 번도, 어, 이 번도 오만 원입니다. 예. 가격은 오만 원. 제가 미리 말씀드리지만 오늘 여덟 시 땡땡분까지만 마감합니다. 예. 자, 이 번 오만 원, 삼 번 좋습니다. 삼 번도 자, 무늬도 보시고 또 올 신화도 뭐 이렇게 잘 나올 걸로 생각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그리고 삼 번, 삼 번도 삼 반인데, 자, 이렇게 보시면 삼 반인데 신화가 얘는 나오고 있어요. 자, 조금 제 영상을 한번 올려볼게요. 삼 점 영입니다. 자, 삼 점 영. 자, 신화가 여기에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신화가 튼실하게 올라오고 있죠. 자, 삼 반은 이렇게 잘 들었어요. 다 들었습니다. 입장마다에. 자, 이렇게 입장마도 이렇게 들어있고, 삼 번. 삼 번도 뿌리가 좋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삼 번도 오만 원. 삼 번도 오만 원입니다. 예. 오늘은 다 오만 원으로 <laughs> 아주 확정했습니다. 자, 정일품. 사 번 정일품. 자, 무늬가 이제 들어옵니다. 이제 발색했어요. 얘는 햇빛을 안 봐서, 햇빛을 안 봐서 이렇게 발색을 못했습니다. 얘들 햇빛이 나가니 한 달만 놔두면 이렇게 발색이 잘 됩니다. 정일품 하면 뭐 다 아시니까 제가 뭐 얘 설명은 길게 않겠습니다. 자, 눈도 붙었고, 자, 눈도 이렇게 붙었고, 뿌리는 한 두 가닥 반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두 가닥 반. 자, 잘 보세요. 또 나중에 시원찮은 거 보냈다고 하지 말고, 제가 뿌리 시원찮은 애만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뿌리, 제가 뿌리 좋다는 애들은 다 좋아요. 야, 얘는 뿌리가 시원찮으니까 제가 보여드리고 <laughs> 판매를 하는 겁니다. 자, 눈도 하나 붙었고, 뿌리는 두 가닥. 자, 이렇게 보세요. 이쪽 저쪽으로. 자, 이렇게 보셔도 뿌리는 두 가닥 반. <laughs> 두 가닥 반이고, 뿌리가 또 이쪽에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뿌리가 형성되고 있으니까 또 신화도 나오고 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무늬는 이렇게 두고, 얘는 한 십 센티미터에 십 센티미터 영 점 팔 정도 되겠습니다. 영 점 팔. 잎 넓이는 영 점 팔, 십 센티미터에 영 점 팔오 정도 되겠네요. 영 점 팔오. 종자는 그냥 배양해도 좋은 종자입니다. 오만 원. 얘도 사 번. 사 번 정일품 오만 원. 자, 오 번.
오 번, 오 번 진, <clears throat> 진주복륜입니다. 오 번 진주복륜. 자, 이렇게 보시고 병 같은 거 없습니다. 데미지 난 거 없으니까 자, 이렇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데미지 난 거 없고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고 진주복륜 오 번, 오 번 진주복륜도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똑같이 오만 원, 진주복륜 오만 원. 얘는 키는 한 십여 센티미터, 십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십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제가 한번 진주복륜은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제가 기름찌개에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예. 아, 얘는 뿌리 좋습니다. 제가 얘 뿌리 안 좋을 줄 알고 쏟아봤는데 뿌리 좋고, 어, 눈도 여기 하나 붙었고, 자, 이렇게 보시면 눈도 하나 붙었죠. 자, 눈도 붙었고 뿌리도 아주 여러 가닥입니다. 뿌리가 한 여섯 가닥 정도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눈도 하나 이렇게 형성돼 있고, 자, 이렇게, 자, 뭐 어디 데미지난 거 전분이병 하나도 없습니다. 예. 진주복륜 오 번 오만 원, 진주복륜 오만 원입니다. 예. 자, 그리고 육 번. 자, 육 번 전번에 경매했던 건데 칠만 원에 출발해서 십만 원에 직구가 십만 원 했다는데 이거 누가 갔다가 가져가질 않았어요. 아이, 이렇게 좋은데 어찌 안 가져갔나 모르겠습니다. 예. 자, 오늘은 그러면 제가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오만 원 하겠습니다. 오만 원. 육 번 오만 원, 칠만 원에서 십만 원 했다닙니다. 반갑으로 뚝 잘라서, 반갑으로 잘라서 오만 원. 아주 오늘은 특별가로만 <laughs> 제가 우리 선생님들한테 모시겠습니다. 예. 입변, 까락지 입변입니다. 까락지 입변 장단엽성으로 이렇게 딱 돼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장단엽성으로 아주 이쁘죠? 그 대신에 이 폭은 적으니까 옆면폭이 영 점 육, 영 점 오, 영 점 육 정도 됩니다. 영 점 오, 영 점 육 그 정도밖에 안 되니까 잘 보시고 또 받아갖고 또 실망하지 마세요. 오만 원, 육 번 까락지 입변 장단엽성 까락지 입변입니다. 오만 원입니다. 네촉, 네촉 오만 원 쌉니다. 자, 칠 번, <clears throat> 칠 번 환엽성. 자, 이렇게 아주 환엽성이죠. 좋습니다. 예, 올해 신 한번 받아보면 아주 <laughs> 기대가 됩니다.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얘 키는 한 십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에 옆면 폭은 한 십 밀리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자, 십 밀리미터 환엽성입니다.
생각나.
환엽성. 그리고 얘는 생강근입니다. 동자묘 생강근. 그러니까 저희가 판매를 하는 겁니다. 예, 동자묘 생강근 아주 좋아요. 한번 배양해 볼만 합니다. 이렇게 아롱이 치고는 아주 <laughs> 아롱이 치고는 아주 너무 강합니다. 반성이 너무 강하게 들었어요. 예. 칠 번. 칠 번 생강근 얘도 오만 원입니다. 예. 얘도 오만 원.
자, 그리고 팔 번. 자, 팔 번 만년청 아주 대, 아주 너무 너무 커갖고 제가 아주 너무 대작입니다. 대작. 조금 영상을 자 분리하겠습니다. 자, 자 얘는 자 뿌리는 뭐 얘기할 것도 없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촉수로는 두 촉인데 아주 금방 내 신화가 금방 받습니다. 얘는 얘 키는 한 이십 센티미터, 자 이십 센티미터에 옆면 폭은 이십 밀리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laughs> 이십 밀리미터. 자, 이렇게 보세요. 이십 밀리미터 정도 나오죠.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아주 완전 대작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완전 대작. 아주 못 떨어집니다. 아주 완전 얘가 장단엽이요. 얘가 얘가 장단엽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얘도 오만 원입니다. 경매가 아니에요. 그냥 오만 원, 직구가 오만 원 판매를 하는 겁니다. 그냥 오만 원. 칠 번, 칠 번 만년청, 칠 번 만년청, 아, 팔 번이네. 팔 번 만년청입니다. 칠 번은 아롱이고, 칠 번은 아롱이 생강근이고, 어, 팔 번이 에, 만년청 두 촉, 만년청 두 촉 아주 대작입니다. 아주 못 떨어집니다. 왜냐면 얘는 옆이 신하들은 지가 분주를 했습니다. 예, 걔들 또 다시 키우려고. 이 종자성은 좋습니다. 다, 다 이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 이런 종자가 또 따로 있어요. 뭐 우리가 신라도 이렇게 크듯이 얘네들 또 크고 작고 다 그렇습니다. 종자가. 그러니까 얘도 오만 원입니다. 이 두 촉인데, 자 이렇게 두 촉인데 오만 원 만년청. 자, 그리고 구 번은 송정. 송정 뿌리 전번에 보여드렸습니다. 예, 뿌리 전번에 보여드렸고, 어, 얘는, 에, 제가 전번에 가격을 많이 낮춰서, 가격을 낮춰 가지고 십오만 원 하겠습니다. 십오만 원. 가격을 낮춰 가지고 십오만 원. 어, 입장은 다섯 입장입니다. 이렇게 다섯 입장, 이렇게 다섯 입장인데 십오만 원. 다섯 입장. 아주 얘도 좋습니다. 옆면폭은 영 점 팔, 영 점 팔오 정도 되겠습니다. 영 점 구는 조금 빠지고 영 점 팔오. 얘도 종자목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송정 구 번 십오만 원. 십오만 원이고, 자 십 번 마지막 송정입니다. 예, 마지막 송정 아주 잎이 아주 광엽에 아주 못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광엽에 얘도 전번에 한번 경매했던 애입니다. 얘가 에, 전번에 이십, 전번에 이십 몇만 원까지 나갔었는데, 에, 그 사람이 어디 가는, 어디 일 보러 가서, 어디 일 보러 가는 바람에 그때 가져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다시 올리겠습니다. 얘도, 얘도 그냥 경매가 아니고 두 촉, 두 촉 십, 저 이십만 원에 <laughs> 판매하겠습니다. 두 촉 이십만 원. 아, 옆면폭은, 어, 영 점 팔오 정도 되겠습니다. 영 점 팔오, 키는 약 한 십, 어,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큰 거. 작년 초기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발전을 얼마나 했나 보세요. 고분 발전했습니다. 예. 곱. 올해는 얼마나 더 크게 발전할란가 모르겠습니다. 자, 얘는 이십만 원, 직구가가 이십만 원, 촉당 십만 원이니까 저렴합니다. 이렇게 왕성한 애들 십만 원이면 저렴하지요. 예, 두 촉 이십만 원. 오늘 여덟 시까지입니다. 여덟 시 안에 사가지시지 않으면 전부 판매 완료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소스 꽃 화형도 있고 뿌리채
자, 얘는, 얘는 소심 다섯 촉, 소심 다섯 촉인데, 예, 화형도 아주 좋습니다. 자, 꽃도 세 개나 달고 있고, 화형도 좋고 꽃도 세 개 달고 있습니다. 어, 얘를 한번 소심 구매해서 배양해 보고 싶은 선생님은, 어, 얘는 십이만 원. 예, 다섯 촉, 다섯 촉에 십이만 원이니까, 예, 한 촉이 이만 이천 원꼴이나 되네요. 이만 이천 원꼴, 촉당 이만 이천 원. 자, 꽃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세 대, 세 개가 달고 있습니다. 화형 이쁩니다. 아주 얘도 화형 이쁘니까, 어, 걱정하지 마시고, 뿌리는 아주 에이스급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등
지가 시원찮으면 절대 안 보내요. 예.
또 등까지 보낸다.
자, 얘는 뭐 쏟지 않고 이 분까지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야 꽃을 오래 볼 수 있어요. 요대로 해서 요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분까지 해서. 이 화분도 사시려면 이것도 비싼 화분입니다. 예. <laughs> 이것도 싸구려, 싸구려 화분 아니에요. 예. 이것도 이렇게 나가서 옛날에 전시에 나갔던 화분입니다. 한번 전시에 내보냈던 화분. 자, 그러니까 이렇게 잘 보시고, 꽃 세 대, 꽃 세 대에 다섯 촉. 자, 잎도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잎도 이렇게 보시면 좋고, 자, 잎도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잎이 어디 병 걸린 데도 별로 없고 아주 깨끗하니 앞으로 배양하시기 좋은 난초로 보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 다섯 촉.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 이 소심은 십일 번입니다. 이 소심은 십일 번. 그러니까 궁금한 점 있으면 전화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덟 시 땡땡분까지 마감을 하겠습니다. 예. 그 이상 지나면, 어, 이 가격으로 판매를 않습니다. 오늘만 저희가 이벤트 판매를 해놓은 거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잘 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에, 오늘 목요일에 행복한 목요일 되시고, 에, 주말에 또 산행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